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사용하는 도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검색 경로는 그 익스플레인에듀랑 그 다음에 구글 학습지 만들기더라고요. 제가 이걸 사용하는데 계속해서 이걸 가지고 그 수업 자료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한 세팅에 대해서 좀 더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제가 좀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편리하게 쓰는 거는 여기 이케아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요 제품인데, 요 제품이 일종의 이제 책받침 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아이패드 같은 걸 거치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거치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거치해도 돼요. 이렇게 하면은 시청하기가 되게 좋고, 이렇게 하면은 필기하기가 굉장히 좋은 위치가 됩니다. 자, 이거를 저는 쓰고 있고요. 되도록이면 집에서 할 때는 이걸 쓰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펜을 꽂는 건데 지금 제가 쓰는 아이패드는 2세대예요. 이제 3세대부터는 펜이 여기 딱 달라붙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좀 달라붙고 좀 달라붙는 힘이 세더라고요. 그런데 얘는 달라붙지도 않고 넣어 다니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이 펜이 들어가는 수납되는 케이스를 사서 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얘를 딱 빼내기가 이 스마트 커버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 커버인 채로 이걸 어떻게 넣을 수 있을까 라고 제품을 막 검색해 봤습니다. 몇 가지 제품을 써봤어요. 그래서 그런 중에 이거 이렇게 요게 접어지는 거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늘 펜슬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는 그 액세서리 요거였습니다. 예, 제가 돈 주고 산 거예요. 이 제품을 하나를 사면 두 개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여기 붙여서 쓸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여기 붙였었습니다. 중간에. 중간에 붙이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옮겼고, 이렇게 했을 때는 접어도 이제 방해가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때는 이렇게 다니죠. 뭘 읽거나 볼 때는 뭐 이렇게 보기 때문에 별 방해가 안 돼요. 약간 튀어나오긴 하지만 필기하거나 할 때는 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세울 때는 전혀 방해가 안 되고 아주 편하게 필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각도가 약간 나오기 때문에. 자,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첫 번째 세팅입니다. 혹시나 이 케이스 같은 걸 알아보신다면 별도의 케이스를 사시기보다는 요거 하나만 사는 게 좋겠다. 이게 있다고 봤을 때는 말씀이죠. Edu Explain Edu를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필기하던 것이 그대로 남아 있는데 먼저 세팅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세팅이 있지 않습니까? 오른쪽에 상단을 보시면 세팅이 있어요. 세팅을 누르겠습니다. 잠깐 좀 더 가까이.
세팅 중에서는 먼저 꼭 하면 좋을 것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bar alignment는 이 툴바가 왼쪽에 있을 것이냐 오른쪽에 있을 것이냐를 결정할 수 있어요. 자, 오른손잡이라면은 여기 펜을 여기 들어야 되니까 왼손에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왼쪽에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바는 이걸 말해요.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필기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위에 있는 게 방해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위에 놔뒀고요. 기본 설정은 left와 top이 맞습니다. 것들은 그냥 넘어가도 되고요. 자, 여기는 이 화면 비율이 있는데 4대 3으로는 아이패드에서 꽉 차 보여요. 여기 기준에서는. 근데 되도록이면 16대 9로 하는 게 좋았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보여줄 용도로 학습을 자료를 만드는데 교실에서 학생들에게 TV로 보여줄 때도 있거든요. 그런 화면에서도 16대 9로 제작하는 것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설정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프레임이니까 녹화되는 부분이 어딘지를 언제나 보여줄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둔 게 좋겠다. 예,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설정이 여기까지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로 화면을 녹화할 것이냐. 여기 30프레임, 60프레임이 있는데 레코드에 가면은 여기 30프레임 정도면 하면 되겠죠. 예, 60프레임 하면 퀄리티는 좋아지겠지만 필기하는 것을 굉장히 좋은 프레임으로 볼 필요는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별 손대지 않고 저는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Export는 그냥 지나갔는데 여기서 1920, 1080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품질은 비디오 품질은 좋은 걸로 최고의 수준으로 했고요. 파일 포맷은 MPV, MP4로 했습니다. 오디오도 포함하고요. 그 다음에 PDF로 만들 때 PDF로 내보내기도 있거든요. 그때는 베스트는 아니고 good 정도만 했습니다. Integration에서는 어떤 파일을 이제 여기 보면은 Explain Edu에서 여러 가지 파일들을 가지고 와서 수업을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쓰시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으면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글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OneDrive를 만약 쓰시면은 OneDrive도 좋고, 뭐 NAS를 쓰시면 WebDAV를 써도 되겠죠. 학교에서나 아니면 선생님 아이패드 혹은 선생님이 주로 쓰시는 클라우드 서비스랑 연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바는 Explain Edu에서 만들 수업 자료는 되도록이면 클라우드에다가 저장하는 게 좋다. 예, 그리고 클라우드에서 사실은 수업 자료를 제작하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필수적인 게 이 왼쪽에 툴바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먼저 해놓을 것이 펜이겠죠. 펜은 저는 좋아하는 색깔을 설정해 놓습니다. 이거는 형광펜에 사용할 색깔이고요. 얘들은 필기할 때 사용할 색깔, 주로 이 두 가지 색깔을 써요. 전 영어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설명할 때는 보통은 이 색을 쓰고요. 그 다음에 필기할 때는 보통 이렇게 씁니다. 여러 가지 색이 있으면 좋겠지만 필기할 때는 레코드 할 때는 이 정해진 색깔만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펜 굵기가 있어요. 자, 펜 굵기를 얇게 하면 좋긴 한데요. 필기가 더 편하긴 하죠. 하지만 얇아지면 저의 경우는 글자가 작아집니다. 필기하는 글자가요. 필기하는 글자가 얇아지면 학생들이 보기에 더 어려울 수 있거든요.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중에도 제가 만든 영상 자료를 TV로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잘 보일 수 있도록 펜 굵기를 설정을 이렇게 좀 굵은 편으로 굵게 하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세팅이 끝났는데, 여기에 보시면 요 네모가 보이잖아요. 요 네모. 주로 쓸 거는 요 형광펜이랑 지우개 정도가 되겠죠. 그 손을 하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툴도 자주 쓸 겁니다. 학생들이 보기에는 그냥 지루하게 목소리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포인터가 보이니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씁니다. 자, 여기 툴바를 어떻게 보여줄지를 결정할 수 있어요. 이게 스탠다드 표준이고요. Presenter mode가 되면은 진짜 필수적인 게 몇 개, 펜 하나, 지우개 하나 이렇게 남고 사라져 버렸죠. 네. 근데 저는 보통 심플을 사용합니다. 심플을 사용하면 툴이 대부분이 필요한 것들은 남아있고, 그 다음에 얘가 남아있어서 이것들을 쓰면서 좀 손으로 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저는 왼손은 얘를 누르는 용도로 사용하고요. 그렇죠? 오른손은 필기를 하는데 사용하는 편입니다. 필기는 미리 다 해두는 편이에요. 천천히 읽거나 학생들에게 안내를 합니다. 학생들이 필기하는데 시간이 부족하진 않도록 배려를 하죠. 하지만 이게 글자를 쓰거나 하는 필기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말을 안 하게 되고 그 쉬는 시간이 되게 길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렇게는 하지 않고 해야 될 필기가 있으면 여기다 다 한 채로 사용을 합니다. 예전에는 이게 녹음기를 가지고 녹음은 음성은 따로 녹음하고 영상을 따로 녹음한 다음에 이걸 합쳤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슬라이드가 전환될 때 시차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음성과 비디오가 잘 맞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그냥 마이크를 바로 여기다 연결해서 핀 마이크를 바로 연결해서 좀 충분한 볼륨으로 녹화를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여러 개 자료를 만들 겁니다. 이 보통의 화면이 이렇죠. 앞에 지금 만들고 최근에 만든 자료들이 보여요. 근데 여기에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이렇게 폴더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1학년, 2학년, 그리고 제 아내도 제 아이패드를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아내라는 폴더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폴더에 들어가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는 거죠. 그럼 이 폴더에 들어가면 이전까지 내가 했던 것들을 쭉 모을 수 있어요. 만약에 하나씩 여기서 눌러가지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면 라이브러리에 넣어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찾아가야 됩니다. 예. 나중에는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모아 놓으면 좋겠다. 예. 모아 놓으면 한 번에 찾아가기도 좋고 찾아보기도 좋고 이렇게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봐야 될 것은 뭐냐, 내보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보내기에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요 라인이 보이시죠? 아까 말씀드린 카메라 라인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카메라를 녹화를 누르면 여기에서 카메라가 돌아간다는 게 반짝반짝 보이고 요 안에 카메라가 들어간다는 걸, 녹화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 화면이 보이는 게 되도록이면 화면에 꽉 채워서 자료를 쓸 수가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세팅에서 카메라 녹화되는 카메라 보이기를 설정하는 게 좋다. 이걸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동영상을 다 찍은 거죠. 내보내기는 이쪽입니다. 자, 내보내기를 이쪽에 보면 video, document, image, project인데, 비디오는 강의 영상으로 내보내는 거고, document는 이제 문서로 PDF로 내보내는 걸 말해요. 이미지는 사진 파일로 내보내는 걸 말하죠. 프로젝트는 프로젝트 전체를 내보내는 걸 말하는데, 내보냈다가 다시 작업하거나 할 때를 말할 테니까 사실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보통은 비디오를 내보내기 먼저 보겠습니다. 자, 비디오를 내보내기라고 하면, 비디오로 내보내기라고 하면 기본적으로는 여기 비디오가 있어요. 그렇죠? 세이브 비디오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내보내기 하면 6개가 다 선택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6개 중에 6개니까. 그럼 이걸 클릭하면은 내가 원하는 부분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중에서 오늘 이번에 영상으로 제작하고 싶은 부분은 1번부터 3번까지다. 그럼 3개를 선택한 다음에 done을 누르면 비디오로 저장이 나오겠죠. 비디오로 누르면 이제 어떻게 하겠느냐 나옵니다. 그러면 세이브 비디오, 비디오로 저장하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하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 내가 강의를 한 번에 뭐 예를 들면 6개까지 찍었는데요. 이 부분 중에서 세 부분만 이번 차시에 영상을 만들고 뒤에 세 부분만 또 다른 차시 영상을 만들려면 내보낼 때 요것만 먼저 내보내고 요것만 선택해서 나중에 내보내면 강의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 하나를 전부 다 한 번에 비디오로 내보낸 다음에 자르거나 하지 않아도 되겠죠. 먼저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PDF로 document로 내보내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Save to Files나 하면 되겠죠. 저는 파일로 보내는데 아니면 G 드라이브로 바로 보내도 물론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documents라는 걸 사용하시면 글로 넣어도 그리로 넣어도 상관이 없겠죠. 자, 어쨌든 그렇게 해놓으면 어떤 도움이 되냐면 여기 내가 필기했던 것을 저는 여기가 사실 필기가 제일 잘 돼 있고 학생들에게 보기에 좋게 이제 썼기 때문에 그래서 요 필기가 좀 제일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제가 제 노트에 모아 놓으니까 여기 PDF로 내놓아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료를 새로 한번 이제 새롭게 하는 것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새로 한번 해보면서 자료를 불러오기를 보여드리죠. 그냥 blank로 가면 됩니다. blank로 가면은 여기 이제 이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가로가 넓은 16대 9의 화면이 되겠죠. 얘가 카메라가 찍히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름을 바꾸는 게 좋습니다. 이름을 수업이니까요. 일과 뭐 독해 이렇게 써놓으시길 추천드려요. 왜냐면 요거를 신경 안 쓰면 그냥 화이트보드 이렇게 들어가 버리거든요. 나중에는 또 찾아봐야 되기 때문에 애초에 이름을 잘 써놓는 게 좋겠다. 그러면 이쪽에서 파일을 엽니다. 파일을 여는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파일을 열어 가지고 바로 드라이브로 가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방법들은 사실 파일을 주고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불편해요. 그러니까 저는 구글 드라이브를 사용해서 드라이브에 저장된 자료를 가지고 옵니다. 드라이브에 하면은 얘가 이 앱이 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하겠느냐 계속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게 되죠. 예, 드라이브에 들어가서 My Drive 들어가서 자기 파일 찾습니다. 저는 연도별로 해놓기 때문에 2012년도 이 중에서 폴더 1터입니다. 학교 수업 이렇게 있죠. 수업 중에서 가시면 그러니까 내가 만든 그 document들, 구글 문서나 구글 슬라이드 그런 애들은 전부 다 document 나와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사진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1학년 수업 자료 중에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뭐 학습지를 클릭한다. 불러오는 시간이 걸리죠. 다 불러오고 나면은 불러오고 나면 import라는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얘가 좀 느리네요. 예, 느리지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import 누르면 separate slide가 돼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슬라이드를 만들겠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insert 하면 아까 우리 여기 작업하는 공간에 오는 겁니다. 얘는 일단 작업하기, 필기하기 좋게 이렇게 이렇게 조절을 먼저 해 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필기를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이 파일을 불러오는 것부터 쉽게 하려면 문서를 구글 드라이브에서 만드는 게 좋겠다. 구글 드라이브에 대한 설명도 한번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 그거는 다 말씀드렸네요. 수업 자료 너무 힘들지 않게 효율적으로 그리고 잘 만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